네, 안녕하세요. 11월 1일 라디오금천 뉴스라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일 첫 번째 뉴스라인이지만 좀 안타까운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지금 이태원 압사 사고로 인해서 참사로 인해서 좀 많은 분들이 희생당하고 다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희생하신 모든 분들의 유족의 분들의 좀 명복을 빌고 좀 이렇게 다치신 분들에게도 하루빨리 케어를 바랍니다. 더불어서 유족들에게도 심심한 위로를 전하는 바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태원 사고로 금천구의 20대 여성 3명이 지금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금 금천구청 광장에는 지금 분향소가 좀 설치되었고요. 어제 5시경부터 분향소가 운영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1월 5일까지 국가애도 기간이고요. 거기까지 오전 8시부터 밤 10시까지 운영하는 것으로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11월 31일 어제 밤 기준으로요. 좀 화면 넘겨주시고요. 어젯밤 기준으로 지금 부상 사망자는 155명이고 부상자는 152명입니다. 그래서 좀 307명이 지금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중에서 금천구가 3명이고 독산 1동에 그 독산 2동 그리고 시흥 3동 주민인 것으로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금천구청은 지금 사고가 발생한 29일 밤에 사고가 발생했고 30일 일요일에 긴급 대책회의를 열었고요. 그래서 관련돼서 행사와 취소와 축소 운영하겠다고 조금 밝혔고 어제 좀 최종적으로 여러 가지 행사를 조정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오전에 열릴 예정이었던 열린구청장 일단은 취소가 됐고요. 그리고 내일 예정되어 있던 구립 합창단, 금천 구립 합창단의 공연은 잠정 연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1월 4일 패션영화제 개막은 개막식과 축하 공연은 좀 취소를 하고요. 그리고 시상식은 좀 축소해서 운영하는 것으로 좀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4월 5일과 4일과 11월 4일과 5일에 예정되었던 금암마을 축제는 어떤 취소하는 것으로 좀 결정이 됐고요. 4월 5일 날 예정되어 있던 시흥사동의 마을 축제는 일단 잠정 연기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추모 분위기가 좀 많이 이어지고 있고요. 지금 대부분의 좀 방송이나 지금 주 언론에서도 관련된 내용을 좀 많이 좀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좀 이렇게 비통한 마음을 좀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좀 고인이 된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금천구에 지금 지난 8월 8일과 8월 9일 침수가 좀 있었죠. 그래서 전국적으로 서울시에 특히 수도권에 많은 침수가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1123가구가 재난지원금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폭우에 대한 재난지원금을 받았는데 여기에서 대상으로 해서 최대 120만 원의 집수리 비용을 지원하는데 문제가 이게 그냥 일괄 지급이 아니라 그 신청을 집수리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실비 신청을 받아서 지급하는 방식이어서 왜 이렇게 하는가에 대한 좀 문제가 제기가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상이 어떤 제한적입니다. 1123가구로 제한적이고 대부분 침수가 이루어졌으면 이게 장판이나 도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굳이 이거를 실비 정산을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의문이 들고 있는 건데요. 구에서도 일단은 이게 서울시 재원이고 서울시에서 지원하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에서도 이제 일괄 지급, 그러니까 뭐냐 1103가구에 그냥 120만 원씩 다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좀 그것을 요청을 했으나 서울시에서는 집수리 비용으로 사용되어야 하고 그래서 실비 지급을 하겠다라는 부분의 지침을 좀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신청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11월 25일까지 거주지동 주민센터로 내가 집수리를 했다. 그래서 뭐 세금 계산서나 아니면 계산서, 현금 계산서 뭐 이런 거라도 어떤 했다는 그 증빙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120만 원 지원된다고 하니까 좀 수해를 당하신 분들이 좀 어렵더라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야 돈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가로 하신 분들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는 도배와 장판까지만 한 게 인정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배 장판인데 이거는 뭐 내가 뭐 많이 들었다 이런 게 아니라 도배 장판 같은 경우는 면적 대비 뭐 10평짜리면 10평에 맞는 금액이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가 이게 도배와 장판은 면적 단위로 정해진 금액을 지급한다고 하니까 일단은 동주민센터 가서 한번 문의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전화로 한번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좀 다시 한번 좀 얘기하겠지만 1123가구에게 좀 일괄적으로 지급해도 되지 않겠나라는 좀 고민이 듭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제7대 청소년의회 정례회가 지난 29일 토요일에 좀 개최가 됐는데요. 지금 오전 10시에 본회의가 좀 열렸습니다. 지금 제7대 의장에는 동일여고의 최정균 학생이 좀 됐고요. 부의장은 세일중학교의 서가을 학생이 좀 선출가 됐습니다. 그래서 청소년 의원들의 단선증이 좀 수여가 됐고요. 의회 역할, 뭐 소개 이런 것이 진행이 됐는데요. 보시면 절대 의회는 청소년 의회는 2016년부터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처음 개원이 돼서 올해 7대를 좀 맞이하고 있고요. 지난 8월 20일 금천구 청소년 총선거를 통해서 20인의 청소년 의원이 선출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진로, 평등, 환경, 권리, 사회 분야 5개 분야에 대한 정당별 공약을 좀 이렇게 해서 투표로 선출된 거기 때문에 올 한 해, 그러니까 내년까지죠. 올 한 해 내년까지 좀 활약을 좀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금천구 일자리 주식회사가 금천문화체육센터 내에 ‘카페인‘ 독산점을 좀 개업을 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시는 것 보면은 유성우 청장이 카페를 보고 있는데요. 지금은 일자리 주식회사 27일, 지난 10월 27일에 좀 개소를 좀 했는데요. 좀 일자리 주식회사는 공공 업무를 대행합니다. 뭐 미화나 경비, 시설 관리와 펫푸드 사업, 그리고 카페 사업을 통해서 어르신과 장애인 등 일자리 취약계층에게 안정적 근무 환경을 준다라고 좀 되어 있는데요. 좀 이런 성과로 고령 친화 기업 최우수상을 수상했다고도 합니다. 근데 좀 문제는 이 금천 문화체육센터에 그 카페는 없었나 싶습니다. 뭐냐면 제 얘기는 거기에는 지금 먹거리 부스가 있었습니다. 뭐냐면 핫바나 커피나 이런 거를 살 수 있는 박스가 좀 있었는데 이것을 다시 이게 일자리 주식회사로 이게 지금 전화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고민 좀 되는 부분이고, 이거는 그 금천구청 1층에 있는 매점과 1층 카페에 대해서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에 구의회에서도 지적된 바가 있는데 지난 2년간 지금 여기에 일하셨던 분들이 업체나 일하셨던 분들이 코로나 관련해서 사실 매출이 거의 뭐 반토막의 반반, 4분의 1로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좀 견뎌냈는데 이게 끝나자마자 바로 이것을 지금 일자리 주식회사 쪽으로 넘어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계약을 연장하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과연 그 일자리 주식회사의 일자리 창출이 이게 좀 공공의 힘을 얻어서 하고 진행하긴 하는데 이게 좀 적절한가에 대한 논란이 좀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금천문화체육센터 같은 경우도 안에 지금 매점 부스가 좀 있었던 것으로 좀 알고 있는데 좀 이런 카페 부분들이 좀 생기는 게 그것이 대체되는 것인가라는 부분이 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2회 금천 패션 영화제가 11월 4일부터 11월 6일까지 롯데시네마 가산 디지털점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태원 참사로 인해서 일단 개막식과 축하 공연은 좀 축소가 되고요. 아예 취소가 되고 일단 상영과 시상식만 축소해서 진행이 되는데요. 좀 자세히 좀 살펴보시면 일단 패션으로 주제한 국내 유일한 국내 최초의 영화제라고 금천구청은 좀 홍보를 하고 있고요. 올해 좀 912편이 접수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 비해서 접수작이 2배 정도 늘었다 얘기하고요. 그리고 상영은 경쟁 부분에 44편, 그리고 공식 초청작 14편, 개막작 3편에서 총 61편의 영화가 상영이 되고요. 여기에 대해서 11월 27일부터 11월 3일까지, 그러니까 11월 3일까지 영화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약 접수를 하면 무료로 관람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개막식은 없어졌지만 개막작으로는 정유철 감독의 아빠의 검, The Original, 그리고 장레 코안르트르 감독의 세렌데 왕국, 그리고 게리 프리드먼의 잭이라는 세 편의 개막작을 좀 하니까 혹시 패션 영화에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모레까지입니다. 11월 3일까지 신청을 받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영화를 좀 관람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뉴스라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뉴스라인 라디오 금천과 마을신문 금천이 함께 만들고요. 저는 진행의 이성호, 기술에는 김호경, 신성순 PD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